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 뒤에 배경이 밤도 있고 낮도 있고 노을 지는 것도 있는데 밤이 괜찮을까요? 좀 밝게 갈까? 밝은 거는 좀 더 핑크핑크합니다. 약간 요런 느낌. 이거 어때요? 눈부셔? 그러면은 이 정도는 저녁 딱 저녁 시간.
머순이 목소리 펀딩에 눈꽃만큼.
아, 목소리는 사실 제가 고민을 했어요. 목소리는 요즘 성우분 이제 목소리를 그렇게 학습시켜가지고 보챔 같은 거를 만들 수 있더라고. 그래서 진짜 고민을 했는데 사람들이 뇌이징 되는데 3개월 정도 걸린대요. 여러분들이 3개월 정도 보면은 그러려니 할 겁니다. 이미 이제 뇌이징이 빨리 된 사람들이 있고 뇌이징 거부감이 심한 사람들은 오래 걸리는데 3개월 정도 하면은 된다. 근데 이게 한 번이라도 성우가 바뀌거나 목소리가 바뀌면은 뇌이징을 다시 시작해야 돼가지고 원래 그런 성우 컨텐츠 같은 것도 한번 해볼까 했어. 멋사의 목소리를 찾아라 이런. 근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머순이가 광고가 들어왔습니다. 근데 이게 추석 때쯤 해가지고 아마 그 광고 잘 진행되면은 아크릴 스탠드 한 100개 정도 만들어서 뿌리려고요. 한정판을 어떻게 뿌릴지는 아직 미정 중?